안녕하세요 여러분, stahngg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 온라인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말해야 합니다. 만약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이 무엇인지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음악이 들리시나요? 너도 알다시피 제우스 대 하데스 슬롯인데 오늘 이 슬롯을 플레이하는 이유를 솔직하게 말하자면 사실은 이렇다. 저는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할게요. 오늘 지불하고 싶지 않다면 강요하지 않을 거예요. 환영받지 못할 일을 overstay 하면서 계속 보너스 구매를 스팸하거나 그런 건 하지 않을 겁니다. 아, 작은 이배가 실제로 5와 함께하면 정말 좋았을 텐데요. 어쨌든 이긴 것으로 할게요. 환영받지 못할 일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냥 플레이하고 싶고 지불하고 싶지 않다면 언제든지 다른 변동성이 큰 슬롯으로 옮길 수 있어요. 저는 이 슬롯 사이에 있었습니다. 이해했어, 가자. 방금 낚았다 생각했어. 하나 걸려있어. 여기서 50 보너스야. 자, 집중해. 집중해. 제가 오늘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이걸 마음속에서 털어낼 수도 없었어요. 플레이하는 이유는 제가 가짜 보너스 hunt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스핀을 돌리면서 좋은 방향으로 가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보너스 hunt를 제대로 시작할 수 없으면 항상 전념하지는 않아요. 이번에는 좋은 출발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기본 게임이 이 슬롯에서 이기고 있어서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뭔가 있을지도 몰라요. 마지막 릴에서 7배를 얻었지만 처음 스핀이라서 괜찮아요. 주위에 구축할 수 있다면 2, 3, 4를 내려놓으세요. 맥스윈 시티 50 기본 배트라서 이게 미쳤어요. 다섯 줄이 없어서 아쉬워요. 최고 심볼에 걸렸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여기서 어떤 희망이라도 얻기 위해 빨리 다른 걸 얻어야 해요. 저기 저 7배에 닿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배너 하나 더 주세요. 4개나 떨어뜨려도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아요. 이게 0배인가요? 네, 맞아요. 첫 번째 진짜 7배네요. 정말 장난스러운 스크립트군요. 그래서 당신이 말하는 건 이게 슬롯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겠지만 내 머릿속에서는 이렇게 작동한다고 생각해. 스핀을 클릭하면 결과가 결정되고 0x가 결정되는 거지. 하지만 잠시만, 보너스를 주고 그가 훨씬 더 고통스럽게 0 웨스트를 경험하게 하자고 말한 거야. 어서! 아무도 집에 없어요. 그 소리가 떨어질 때마다 들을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흩어질 때 소리를 낼 거예요. 때때로 떨어지기 전에도 소리를 내죠. 언제 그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첫 번째에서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우리가 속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소리를 듣고 속지 않을 것임을 알 수 있었죠. 우리는 조금 더 멧돼지를 잡아보려고 계속할 거예요. 내가 말했던 기본 게임 승리 중 하나를 얻을 수 있는지 보고 싶어요. 이 슬롯은 더블 scatter, 좋은 멀티, 많은 좋은 것들이 떨어지는 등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서 내가 이전에 기본 게임에서 최대 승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게 15,000배라는 거죠. 네, 이게 15,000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걸 최대한으로 이기기로 결정하면 75만이 됩니다. 글쎄, 저는 그렇게 결정했지만 슬롯이 우리가 최대한으로 이길 자격이 있다고 결정하면 70까지 올라가서 30을 더하고 그 다음에 보너스 구매를 시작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레귤러인가 슈퍼인가요, 친구? 걱정할 필요 없길 바라지만 오늘은 레귤러인가 슈퍼인가요? 글쎄요. 제가 가장 격렬한 슬롯 온라인 비디오를 하고 싶었을 때 두 가지 중 하나를 고민했어요. 이게 잘 안 되면 언제든지 원하는 대로 넘어가서 잘 아시다시피 거기서 이중 이중 이중을 할 수 있죠. 소리 좀 내주세요. 좋아요. 됐어요. 왜 그게 소리를 내지 않았지? 뭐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우리가 70 보너스에 있다는 거야. 어서 가자. 초기에 배너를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실제로 뭔가를 해야 합니다. 둘, 셋, 넷이 원하는 곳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좋은 멀티를 주세요. 오, 셋은 여기서 나쁘지 않아요. 잠시만요. 셋이 최악의 시나리오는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 3, 4가 필요합니다. 초기 배너가 희망을 줍니다. 제발 초기 배너가 희망을 줘요. 솔직히 말해서 다른 곳에서 다섯 번째 진짜 배너가 있다면 어디든지 가져갈 거야. 1500등 뒤 배너 부탁합니다. 배너 아니면 5줄 프리모. 아니요, 추가 배너 2000 페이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이고 그렇게 느껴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1911년으로 돌아가서 마지막에는 좋은 것이 있을지도 몰라요. 나쁘지 않은 4 라인계 1575. 좋아요. 3.4로 돌아왔어요. 20km 시작으로 돌아왔어요. 자, 가봅시다. 한 명 더 내려서 초반에 두 가지 보너스를 받자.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지. 왜 갑자기 멈췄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50번 더 해보자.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은 배너를 보장하지 않지만 슈퍼는 배너를 보장해요. 하지만 너무 비싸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모르는 건 우리가 어느 쪽을 하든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 슬롯의 문제는 그거죠. 슈퍼가 최소 지급을 보장하지 않아요. 그런 면에서 노리밋 시티 슬롯과는 달라요. 슈퍼를 하면 한 번은 지급 페이지를 받을 걸 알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한 번 더 해봅시다. 잠깐만요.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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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내가 이 게임을 기본 모드에서 이겼는지. 4개의 깃발이나 4개의 배너, 100배의 배당률이 필요했어요. 100배였고 그게 전부였어요. 그리고 정말 놀라웠어요. 하지만 3개의 배너도 좋겠어요. 2개의 배너도 좋겠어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 3개의 scatter. 진짜 배너 3개.
하지만 여러분은 스테이크에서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도 이 슬롯일 겁니다. 이 슬롯에서 뭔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맞지 않는 것 같죠? 네, 아무것도요. 어쨌든 두 배니까요. 하지만 이 슬롯이어야만 해요. 이 슬롯과 하나가 변동성 면에서 최고의 자리를 차지한다고 할 수 있죠. 아마도 일부 노리밋 시티나 푸시 게이밍 슬롯을 고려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마도 게임을 밀어내는 것이 이보다 약간 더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단계적으로요. 좋아요. 여기 거래가 있습니다.
먼저 역시 비용을 분석해 봅시다. 이미 150X입니다. 그렇지, 그것은 스택 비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구매하는데 300배의 비용이 들고 보장된 와일드가 있습니다. 보장된 와일드로 이걸 하나 해보고 저도 모르게 이건 괜찮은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결과가 안 좋으면 그냥 일반 구매로 넘어갈게요. 좋아요. 자, 시작해봅시다. 괜찮아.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아. 다섯 번째 실제 7배. 그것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받은 보너스에서 있었어. 이제 더 떨어뜨려. 더블 배너. 더블 배너 내려. 더 좋은 것은 없어. 아마도 쿼드 배너 드랍일 거야. 이건 다른 건가요? 두 번 회전하면 끝. 세 번 중 하나를 찾으면 끝. 두 번 중 하나를 찾으면 끝. 어디서든 연결을 찾으면 끝. 알겠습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난 게 아니에요. 120이니까 하나 더 할까요? 아, 뭐 해봅시다. 제가 결정을 내릴게요. 우리 더 하지는 말고 이거 끝나면 그냥 일반적인 2.1로 하자고 생각해요. 스핀이나 보너스 구매는 안 하고 그냥 스핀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반 구매, 우리에게 약간의 활기를 주세요. 오늘 슬롯을 하는 이유가 기본 게임 때문이라면 아마도 우리는 50마리의 돼지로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부르.
적어도 세 가지 행동이 필요해요. 하나는 이미 있어요. 한 줄의 히트가 필요해요. 여기서 하나의 세 가지가 필요해요. 어서. 아직 두 개나 하나 더 남았어. 이런. 맞아, 다시 스핀으로 돌아가자, 친구야. 50피스로 돌아가서 스핀으로 돌아가자고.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인 이유가 있고 지금 우리가 그걸 온전히 경험하고 있어. 75개를 다시 돌려줘야 합니다. 아, 이건 정말 힘드네요. 정말 힘들어요. 여기에 좋은 한 방을 얻어야 합니다. 아니면 마지막 10킬로로 wanted를 플레이하고 dual dual dual을 그냥 할 것 같아요. Dual dual dual은 치즈일 수 있어요. 우리가 뭔가를 다시 얻을 수 있다면 그건 미친 비디오가 될 거예요. 하지만 600개 거기 있어요. 빨리. 그냥 넣어봐. 넣어봐. 빨리. 그게 너무 빨라. 너무 빠르고 돌아갈 방법이 없어. 알겠어요. 점점 두려워지고 있어요. 여러분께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이 변동성에 대해 점점 무서워지고 있어요. 아, 정말. 우리가 첫 번째 릴에서 필요했던 건 개들이었어요. 첫 번째 릴에는 개 두 마리가 있었고 3배나 5배 정도의 크레이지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충분히 이익이 되었을 거예요. 충분히 이익이 되었을 겁니다.
50개짜리 미끼 하나 더 주세요. 어서요. 이 슬롯에 향상된 ATP 버전도 있지만 솔직히 잘 안 된다고 생각해요. 좀처럼 운이 좋지 않아요. 그건 정말 드물게 운이 좋았어요. 아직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요. 1만까지 내려가 볼까요? 4배를 주세요. 좋아요. 4바의 배당의 개들. 그게 뭔가요? 600달러? 아마도 400달러일 거예요. 22번 스핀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모든 것이 완전히 다 진행되지는 않네요. 9배에서 5줄의 개 또는 5줄의 프리모와 함께였다면 아름다웠을 텐데요. 보드 전체에 혼란이 있습니다. 미끼 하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미끼 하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뭐라고 부를까요? 프래그매티크의 Wild West Duels만큼 변동성이 큰 또 다른 슬롯이죠. 프래그매티크의 모조품인 듀얼, 듀얼, 듀얼처럼요. 하지만 똑같이 변동성이 크죠. 네, 이건 슬프네요. 우리는 원테드에 만을 쓸 겁니다.
글쎄요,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 대신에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 두 개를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괜찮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한 쌍인가요? 340. 적어도 우리를 만에 도달하게는 하겠죠. 맞나요?
야, 이 슬롯의 보너스 구매는 정말 범죄적이야. 정말 정말 범죄적이야. 이 슬롯의 보너스 구매도 마찬가지야. 내 말은 그게 이 비디오의 멜로디, 톤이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뭔가를 얻어야 해요. 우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왠지 1800년대 느낌이 들어요. A, 리 조금 더 여유가 생기고 B, 이건 실제로 보상을 줄 것 같아요. 어서 와요. 좋은 것을 얻은 지 꽤 되었네요. 형제. 형, 제로X는 없어. 왜 우리를 제로X 하려는 거야? 우선 우리는 제로X를 얻어. 이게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이라는 증거야. 8.
큰 숫자들입니다. 100, 100, 100 정말 큽니다. 정말 큽니다. 블루들로 가득 찼습니다. 잭들로 가득 찼습니다. 정말 큽니다. 100배가 크게 나타납니다. 그게 얼마죠? 블루들에는 얼마인가요? AC에 있는 것은 그렇게 많이 지불됩니다. 하지만 블루들에는 얼마인가요? 블루들에는 얼마인가요? 그게 전부입니다. 블루들에는 얼마인가요? 빵 5.1 9.2K 지급자. 마지막 스핀에서 100배가 나옵니다. 가자 친구. 우리는 기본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지금 돌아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첫 구매에 1000배 하나 더 해보죠. 우리는 아마 제 생각에는 즈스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다루고 있는 모든 것의 변동성을 감안할 때 솔직히 말해서 즈스나 하데스로 돌아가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원하는 좋은 히트를 얻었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우리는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최대치에 도달할 수도 있었어요. 하나 더 배너를 주면 최대치에 도달할 수도 있었어요.
내 말은 그래도 행복해. 이건 정말 대단한 거야. 하지만 세상에 100배는 정말 드물어, 친구. 정말 드물어. 배너 3개와 100배, 고급 라인도 하나뿐이야. 정말 바보 같았을 수 있어. 좋아. 지금 바로 즈스대 하데스로 돌아가자. 알겠지? 우리 그냥 돌려볼 거야. 보너스 구매는 하지 말고 60개로 뭔가 얻을 수 있는지 보자. 알겠지? 160개의 스핀. 자, 가자.
조금 줘. Oh yeah, oh yeah. 자, 위에 감아. 위에 감아.
우리는 여기서 또 보너스를 받을 거예요. 특히 그 마법 지팡이로 약간의 자극을 받은 후 저는 자신감이 넘쳐요. 어서요. 내 말은 우리가 거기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야. 그게 우리에게 큰 돈을 줬다는 걸 알아. 하지만 그게 바로 슬롯을 떠나고 싶을 때야. 엄청난 금액을 지불한 슬롯을 떠나지 않으면 말이야. 그게 딱 1000배였지. 그 슬롯을 떠나지 않으면 슬롯이 돈을 안 준다고 불평하는 사람처럼 끝나게 돼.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기차를 보고 있어. 알겠지? 먼저 기차에게 큰 응원을 보내고 싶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아마 나에겐 관심 없을 거고 내 방송은 안 볼 거야. 하지만 최근 방송을 그냥 음소거하고 도박하는 걸 봐야 했어. 거짓말 안 하고. 솔직히 좀 그렇잖아.
브로도 호더스 게임을 어떻게 했어?
그녀가 2,500만 달러로 하나를 최대한 만든 다음 그것이 돈이 안 된다고 불평할까요? 한 시간 동안 반복하다가 야, 너 2,500만 원을 쳤다니. 당연한 거지. 그렇게 안 될 거라고. 맞아. 뭐라고? 당연히 그렇게 안 될 거라고. 친구야. 그러니까 제가 슬롯에서 큰 금액을 따면 항상 그런 마인드를 가지게 되죠. 물론 약간의 히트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했던 게 바로 그거였어요. 약간의 히트 체크를 했죠. 맞죠? 하지만 그만두고 그냥 놔둬요. 그리고 말하죠. 다시 이 슬롯을 하고 싶은 날이 올 거야. 그리고 그날은 그렇게 멀지 않은 미래에 올 거야. 하지만 조금 식히기로 했어요. 그리고 아마도 조금은 음모론자 같지만 어쩔 수 없어요. 가끔은 직감을 믿어야 하잖아요. 43번을 돌렸으니까요. 그리고 세 개의 scatter를 받습니다. 있잖아요. 우리가 뭘 할지 정확히 알았어요. 3km buy로 돌아갈 거예요. 3km buy로 돌아갈 거예요. 어서요. 10km로 내려가면서 보장된 와일드를 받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릴이 문제예요. 다섯 번째 릴은 맞아요. 일곱 번째도요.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말해서 누군가의 리플레이를 봤는데 그들의 네 번째 릴이 정말로 그들에게 돈을 지불하는 걸 봤어. 그래서 내 지식 없이 네 번째 릴의 저주가 최근에 풀렸을지도 몰라. 세계
That's the nice.
아, 하나 더 해.
아, 한 번 더 할게. 어서.
자, 이제 됐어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좋은 멀티. 형, 이건 웨이 해야 돼. 우린 너무 비싼 값을 치르고 있어요. 너무 비싼 값을 치르고 있어서 이건 웨이 해야 해요. 하나, 셋, 넷. 시작해봅시다. 하나, 삼, 사. 잘 모르겠어, 친구. 우리 이 슬롯을 다시 떠나야 할지도 몰라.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갈지 잘 모르겠어. 그게 문제야. 아마도 우리는 와일드 웨스트 결투로 가야 할지도 몰라. 와일드 웨스트 결투는 약간의 변화를 줄 수 있지만 이건 아니야. 추가 비용을 지불해도 우리는 두 개의 배너를 받을 수 없어. 자, 서부 무법자 결투로 가보자고. 지금 온라인에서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을 하고 있는데 그 변동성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 원티드는 제 역할을 했고 즈스는 처음에 제대로 했지만 하데스는 망가졌어. 이제 또 다른 극한 변동성 슬롯을 하러 갈 거야. 왜인지 모르겠지만 4,000달러를 걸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네. 정말 그래. 이것은 중 이중 이중입니다. 차이점은 이것입니다. 내려오는 자루가 구절이며 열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슬롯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모든 릴에서 와일드를 얻더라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약간 원하지 않았던 것보다 조금 더 기울어지게 만들지만 전체 화면이 맞는 것을 본 적이 있고 100배가 떨어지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그 두 번째 와일드 100을 줘야 합니다. 그 3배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어서요. 아, 신경 쓰지 않아요.
여, 그래. 그래. 둘 다 필요해. 왜 둘 다 안 돼? 왜 둘 다 안 돼? 왜 둘 다 안 돼? 다섯 번의 회전.
형, 진심이야? 저거 좋은 멀티로 더 비쌌을 텐데. 두 배라니? 제발, 단 하나의 좋은 스크린만. 내가 바라는 건 그거 하나뿐이야. 맞아, 이제 끝났어. 내가 바라는 건 딱 하나의 좋은 스크린이야. 4,000달러면 살 수 있어. 너는 나에게 세 개의 스크린을 사줘. 우리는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있었고 나는 그것을 막 요리했어. 돌아갈 때 그것을 가져가자. 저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슬롯에서 4,000달러를 사고 싶다는 느낌이 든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방금 우리에게 그렇게 했기 때문이에요.
느낌이 오고 믿어볼게요. 믿어볼게요. 다섯 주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 배너 주세요. 세 번째 배너 주세요. 열어봐요. 세상에 바보 같았을 수도 있었네요. 그래도 아직 괜찮아요. 1.8. 세 번째 배너. 보너스 전체의 이득이네요. 우리는 진행 중입니다. 1.8로 돌아왔어요. 괜찮아요.
자루로 싸. 응. 7. 더블 배너. 응. 20개. 아마 900 정도로 결제 페이지가 될 거예요. 492은 얼마죠? 설마.
예. 예. 아니 50번. 아니 추가 배너 없어도 됐을 거야. 쉽게 최대가 될 수 있었는데 4배너 기회였어.
괜찮아. 신경 안 써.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화면을 원했어. 시작해. 부츠가 맨 위에 있는 부츠는 털 달린 부츠 2.6.
두 번 돌려서 볼 수 있어요. 저기 있어요. 꼭 있어야 해요. 꼭 있어야 해요. 마지막 스핀에서 더블 배너를 줘요. 제가 기회를 줄게요. 코치, 저를 넣어주세요. 그게 기회예요. 그게 기회예요. 뒤에 두 개의 배너가 필요해요.
좋은 멀티 식스가 필요해요. 거의 풀 스크린이어야 해요. 괜찮은가요? 이익은 들어왔어요. 한 번 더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건 긴장됩니다. 정말 긴장돼요. 그래도 해볼게요. 무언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야 해요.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들면 높은 변동성 게임 플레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미 아시죠? 10번의 무료 스핀 갑니다. 시작해요.
네 번째 릴 괜찮아.
보시다시피 찾고 있는 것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이 좋고 분홍색이 두 번째로 좋다고 생각하지만 파란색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와보세요. 이 하나, 두 개, 두 개, 하나, 세 개.
아스타나 셋 와일드 웨스트 결투에 오세요 형제. 우리는 4K 보너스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발 존중해 주세요. 네, 9 블루는 잘 맞고 있습니다. 400m 배영.
그래 그래 그래, 둘 다 필요해. 난 둘 다 필요해. 둘 다 열어봐, 둘 다 열어봐 친구. 440 바로 저기에서 멋진 보드 타고 다시 돌아왔다.
10시에 좋은 몰타 사람 있는 곳으로 가서 열어봐. 그건 정말 어려운 보너스네요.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정말 그렇다는 걸 보여줍니다. 여기서 2000을 해야 해요. 가자. 우리는 올인입니다.
세이바 개척시대 결투 부탁해요.
내 말은 우리는 $2000 구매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알고 있다는 거야. 이 슬롯에서 2만 배의 잠재력이 있다는 말이지.
이건 별로 좋지 않아요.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기분이 안 좋아요. 여기서 거래란 게 하나도 없어요. 오늘 최악의 것 중 하나가 되든지 그냥 랜덤한 보상 화면이 뜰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에게 도움이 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신에게 맡긴 한 번의 기회는 그 한 화면이었고 이미 마지막 회전에서 끝났어요.
블루스는 아무것도 아니야. 가장 변동성이 큰 슬롯들이 그에 맞게 살고 있지. 하, 오늘은 정말 힘든 날이야, 여러분.
이것은 힘든 시도였습니다. 나는 그들 중 하나가 우리 쪽으로 튀어오르기를 바랬고 약간의 노력을 기울이고 싶었지만 그것 외에는 모든 것이 내리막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실망스러웠지만 내일 우리는 다시 일어섭니다. 알겠죠? 거기서 뵙겠습니다. 밖에서 몸 조심하세요. 동영상이 완료되었습니다.
우리가 내일 이긴다. 알겠지?
평, 와.